에베소서 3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시작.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날을 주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찬양으로 기쁨을 얻게 하시며 기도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회복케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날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말씀대로 행하는 아버지 순종하는 믿음을 가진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러므로라고 시작을 하면서 바울 자신의 이 현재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1절에서 그리고 2절부터 7절까지 나 바울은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그 비밀을 전하는 일꾼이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8절부터 12절, 13절까지 그 비밀을 맡은 자로서의 이 바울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뒷부분의 마지막으로 또 그가 현재 받고 있는 환난에 대해서 염려하지 말 것을 이야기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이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 교회의 교인들이 깨닫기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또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깨닫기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살펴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이 바울의 상황과 또 이 바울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그 비밀을 전하는 일꾼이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3장 1절을 시작하면서 이 바울은 이러므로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원문을 사실 문자적으로 이렇게 번역을 하면은 이방인 여러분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죄수된 나 바울은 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 자신을 그리스도 예수의 죄수라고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이 바울 자신이 이 예수의 복음 때문에 이 죄수가 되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말은 이 자신이 이 로마 황제나 로마의 법 아래에 있는 죄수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 아래에 있는 죄수라는 이 자기 인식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바울의 마음가짐이 이 우리의 삶 속에서 가져야 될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사실 많은 상황에서 우리 상황에 탓을 많이 합니다. 왜 세상이 나를 안 도와줘서, 내가 왜 이 모양 이 꼴이야, 저 사람은 이런 고통이 없는데 왜 나한테만 이런 고통이 찾아오는 걸까, 난 정말 재수도 없는 인생이야 하면서 스스로를 비관하면서 살 때가 얼마나 많냐는 겁니다. 여러분, 욥은 이 자신의 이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도 그의 입을 통해서 고백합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아멘. 바울은 이 자신이 감옥에 갇힌 이 자신의 이 상황에서 결코 원망하지 않고 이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획 안에 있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것임을 믿습니다. 그리고서 2절부터 이 바울은 이 자신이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맡은 자, 그것을 전하는 데에 일꾼이 된 자라고 말합니다. 그럼 바울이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비밀이 무엇이냐는 거죠. 그것은 바로 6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첫째 함께 상속자가 되고, 둘째 함께 지체가 되고, 셋째 함께 약속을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는 것입니다. 첫째로 이 함께 상속자가 된다는 것은 이 이방인 성도들이 이 유대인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받는 자가 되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갈라디아 교회의 이방인 성도들에게 갈라디아서 3장 29절에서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하고 말하면서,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 유업을 이을 자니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받은 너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또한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받는 자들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로 구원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 또한 이 상속받은 자들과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구원받은 우린 모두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기업을 받은 자임을 믿습니다. 둘째로 하나님 함께 지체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그 몸에 지체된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마치 이런 겁니다. 저희가 아이케아에서 그 식탁을 하나 사서 조립을 하는데 다 있고 다 조립을 다 했는데 다리가 하나 없는 거예요. 결국은 그것은 완전한 식탁의 역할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겁니다. 결국은 반품해야 된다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스도가 머리된 교회 안에 그 몸의 지체가 하나라도 빠지면 결국 그 역할을 온전히 해낼 수가 없다는 것임을 믿습니다. 물론 그것은 식탁이고 물론 그것은 교회입니다. 하지만 그 역할에 있어서는 감당하기 어렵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셋째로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인 이 2장 11절과 12절에 보면 이전에 에베소 교인들의 이 모습을 말하면서 너희는 이방인이었고 무할례자였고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외인이었다라고 말하면서 13절에 이제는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먼저 약속을 받은 이 유대인 성도들과 동등하게 너희도 약속을 받은 자가 되었다는 사실인 줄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바울이 깨달은 그리스도의 비밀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비밀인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유일한 것은 바로 6절 전반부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가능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이 모든 특권을 누리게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은 이 7절 마지막 부분에서 자신이 그 복음을 위하여 일꾼이 되었다라고 고백을 하면서 이 두 번째 말씀을 합니다. 8절부터 자신에게 맡겨진 그 사명이 무엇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8절입니다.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첫째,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9절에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두 번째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10절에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셋째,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이렇게 말하면서 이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바울 자신의 사명이 첫 번째로는 측량할 수 없는 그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는 것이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 복음, 바로 이것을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속에 감추어져 있던 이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인지를 드러내는 것. 이것은 바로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나아가 우리 모두의 종말적인 이 구원 계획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는 것. 이 부분은 이 하늘의 주관자와 이 영적 세계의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통치자, 권세자들을 뜻할 수도 있다고 이 신학자 스토트는 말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울은 8절에서 자신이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자라고 말하면서 그런 자신에게 이 맡겨진 사명이 바로 이 복음을 증거하는 것, 바로 이 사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제가 이 멜번에 처음에 와서 제일 힘들었던 게 뭐였을까 하는 생각을, 기억을 한번 더듬어 봤습니다. 사는 집도 바뀌고 교회도 바뀌고 날씨도 바뀌고 삶의 이 루틴도 바뀐 거, 이런 부분에서 많이 힘든 부분들도 있었지만 생각해 보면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이 함께 어울리게 되는 이 사람들과의 이 서먹서먹한 어색한 관계, 이런 것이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목사님과 많은 성도님들께서 정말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큰 어려움 없이 잘 적응할 수는 있었지만, 실제로 제가 이곳에 지금 이 순간에 이렇게 잘 적응하고 있는 이 근본적인 게 뭐였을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저와 아내에게, 제 아내에게 약속해 주셨던 말씀이었고요, 또 비전이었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20년을 넘게 한국에서 살았고 20년을 넘게 시드니에서 살았었던 저를 이곳 멜번으로 옮기시면서 주님께서는 저와 아내에게 참 앞으로의 이 삶 가운데, 이 남은 삶 가운데 새로운 비전을 보여주셨고 또 그 길로 갈 수 있도록 정말 많은 부분에서 확신과 또 사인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저와 아내 가운데 마음 가운데 이곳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나의 마지막 삶 가운데에서 보여주신 어떤 비전이구나, 나의 삶의 소명이구나 하는 마음을 품을 수 있게 됐습니다. 그 덕분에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잘 정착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말씀하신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방인이었던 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 구원의 복음이 들어가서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면서 그들에게 정말 많은 갈등과 어려움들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적어도 바울은 이 그들의 현실의 어려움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오늘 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 편지를 특별히 이 3장의 말씀을 기록하지 않았을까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바로 너희들이 근본적으로 더 이상 이방인이 아닌 이 그리스도인의 풍성함으로, 그리스도의 풍성함으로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이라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서 바울은 마지막으로 이 자신에게 닥쳐진 이 지금의 환난을 염려하지 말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13절에 보시면 13절 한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해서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고 말합니다. 바로 현재의 고난은 장차 있을 영광에 좋게 비교할 수 없다는 이것을 우리에게 다시금 확신시켜주는 바울의 고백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힘든 일이 있으십니까? 그것은 장차 있을 영광에 좋게 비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모든 삶의 이 과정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큰 영광을 위한 것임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시면서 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권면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너희들 하나님께서 맡기신 소명을 잘 이뤄가라. 그래서 그 소명을 잘 감당하고 끝에 그 영광을 받을 그 자리에 같이 참여하는 자가 되라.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힘내서 용기 내서 위로를 얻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사도 바울의 이 에베소서 말씀을 보면서 우리의 현실 가운데 어쩌면 이방인과 같은 나그네와 같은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면서 저희들 많은 갈등과 고민과 어려움이 있음을 하나님 저희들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삶 가운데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우리가 더 이상 진노의 자녀가 아닌 하나님의 이 평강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참된 자녀인 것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에게 맡겨진 소명을 감당하며 이 땅 가운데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 시작합니다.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를 통하여 깨닫게 하여 주시고 위로와 평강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